1년 중에 수확을 두고 감사하는 계절이 바로 이 추수감사절입니다. 미국에서는 11월 넷째 주, 오늘이죠. 11월 넷째 주에 추수감사절 지내고, 한국은 기독교에서 11월 셋째 주 주일날 추수감사절을 지내기로 그렇게 정했습니다. 한국의 최대의 명절이자 또 가장 우리가 기뻐하는 명절이 추석이죠. 재밌게도 미국의 최대 명절 또 한국의 추석과 유사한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절은 기독교의 최대 명절이라고 그렇게 불립니다. 한국 추석이 한가위라고 하면은 보름달이 휘영청한 그 밝을 때 수확의 기쁨을 나누는 행사라면은 미국의 추수감사를 또한 말 그대로 한 해 동안 지은 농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족과 친지와 함께 모여서 기쁨을 나누는 것이 바로 추수감사절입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다면은 추석과 이 추수감사절 둘 다 모두 감사제사가 포함된다는 그 사실이죠. 한국의 추석이 뭐 옥황상제한테 드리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조상들에게 차례상을 차려서 감사를 드리는 거죠. 근데 미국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이 틀립니다. 이들 추석과 추수감사절은 서로 다른 대륙의 명절임에도 가을이라는 시기와 수확의 기쁨을 나누는 의미, 그리고 감사제사가 포함한 가족과 이웃과 친지 함께 기쁨을 나누는 이런 것들은 공통점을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은 원래 영국에서 신교도의 이주와 정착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영국의 청교도들이 종교 박해를 피해서 새로운 신대륙 미국으로 이주한 사실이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1620년 9월 6일경에 메이플라워호에 선원 25명과 또 승객 102명을 태우고 청교도들이 대서양을 건넜습니다.
목적지는 미국의 그 중부지방 버지니아 지역입니다. 거기에서 두 달에 이르는 긴 항해 동안에 102명 중에서 한 명이 사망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한 명이 사망했는데 또 오는 도중에 배 안에서 아이가 하나가 태어나가지고 출발했던 102명이 다 이렇게 도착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신대륙인 미국 땅에 도착한 영국 청교도인들은 추위와 배고픔에 시달렸고 또 농사법을 몰라가지고 사냥도 할 수 없고 이래서 굉장히 고생을 했는데, 그 지역에 사는 인디언들이 이들을 도와서 농사법도 가르쳐주고 또 사냥도 가르쳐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농사에 성공한 이주민들이 추수한 수확을 첫열매, 첫 해에 첫열매를 이 칠면조와 함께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감사를 드린 것이 유래가 되어서 이 추수감사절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인데 생뚱맞게 왜 그리스도인의 의무를 여러분들에게 하느냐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감사절에는 보통 감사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틀에 짜여 있는 그런 설교는 제가 조금 피하고요. 우리가 추수감사절에 1년 동안 수확에 대해서 과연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 농부는 농사를 짓고 또 그 수확에 대해서 오늘 이 앞에 차려놓은 것처럼 풍성하게 하나님께 영광 드리지만은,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의무가 있습니다. 꼭 지켜야 되고 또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의무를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한 해가 저물어가면서 우리가 지켜야 할 의무는 무엇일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예배고 하나는 전도입니다. 430년간 애굽에 살았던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신 하나님이 뜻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4장 22절 23절을 보면은 이스라엘은 내 아들 장자라, 내 아들 놓아서 나를 섬기게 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해방시킨 것은 하나님이 예배를 받기 위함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섬김을 받기 위함이다.
예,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구원받게 하신 그 은혜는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셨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예배를 소홀히 취급하고 멀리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멀리하는 것이다. 믿음이 떨어지고 흔들리면 예배가 흔들리게 됩니다. 예배가 회복되어야 영혼이 살아나고 영혼이 살아나야 범사가 살아납니다. 그래서 예배를 소홀히 하고 가볍게 여긴다든가 또 주일 성수를 지키지 않는다거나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예배를 정말 소홀히 생각한다면은 주님도 여러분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길 것이다. 주일 예배에 빠지는 이유가 여러 가지죠. 뭐 결혼식이다 뭐다, 또 공직자여서 사업 때문에, 교제 때문에, 휴식을 취하는 것 때문에, 또 여가를 즐기기 위해서, 또 꼭 만나야 될 사람, 만나기 위해서 대접해야 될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을 만나느라고 또 못 나온다는 사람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이유와 핑계가 있습니다. 하여튼 출애굽기 보면요, 20장 9절 이하를 보면은 엿새 동안 힘써 일하라. 제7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주일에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뭐냐? 주일에는 여러분들이 사고 파는 일, 또 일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영적인 휴식을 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미국 39대 대통령 지미 카터가요, 출장을 갔다 오면은요, 꼭 토요일 날까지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자신의 고향인 조지아주에 있는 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워싱턴에서 조지아주까지는 좀 멀죠. 워싱턴에서 바쁘다는 핑계로 아무데나 가서 예배를 드리면 되는데 꼭 자기가 다니던 그 제단, 섬기던 그 제단에 나와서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이지만 주일학교 교사를 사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는 대통령 4년이면 끝나지만은 주일학교 교사직은 일평생 해야 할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대통령직보다도 주일학교 선생직이 자기에는 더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는 땅콩 농장 수입이나 강연을 다니면서 강의비를 받은 거나 또 저술활동, 이 수입은 반드시 고향 교회에 11조로 드렸다고 합니다. 예, 이들은 공직자였지만은 주일을 올바르게 지킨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 백화점 왕이라고 할 수 있죠. 존 워너메이커가 어릴 때는요, 집이 가난해가지고 그 남성복 매장의 점원으로 백화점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워너메이커 백화점을 설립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주일 성수로 자신의 신앙을 지켰습니다. 그 결과 미국 백화점 사업의 승부자가 되었다. 그는 사업 초기부터 주일이면 백화점 문을 닫았습니다. 예. 자, 가장 물건이 많이 팔리고 장사가 가장 많이 되는 주일날 문을 닫았다 이거죠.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했어요. 아, 저 사람이 백화점은 주일날 일을 해야 되는데 자기 혼자 놀지 백화점을 왜 문 닫냐, 다른 사람들 시키면 되지, 뭐 이런 얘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존 워너메이커는 반드시 백화점 문을 다, 미국 전 지역에 있는 백화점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일 매상이 평일보다 높은데 문을 열자고 이사들이나 그 백화점의 직원들이 계속 얘기했지만은 하나님의 나를 세상 재물과 바꾸고 싶지 않다, 이렇게 하면서 그는 계속적으로 지금까지 백화점의 왕으로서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미국 23대 대통령 벤자민 해리슨이요, 워너메이커를 체신문 장관으로 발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체신문 장관으로 임명을 하고자 하니까 이 워너메이커가 한 가지 조건을 걸었어요. 무슨 조건이냐? 공직이 아무리 바쁘고 대통령께서 나를 꼭 쓸 일이 있어도 주일만큼은 제가 주일 성수를 할 수 있도록 수락해 주시면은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그의 신앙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굉장한 중요한 그런 일들을 할 수 있죠.
제가 LA에 있을 때 교민 부부 한 사람이, 부부가 이 세탁소를 운영하는 집사 부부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다니는 두 아들도 있고요. 어느 날 저녁에 퇴근한 이 남편이 이번 주말에는 스트레스를 풀 겸 친구가 또 가족들과 함께 4시간 거리에 있는 바닷가로 소풍을 가자. 그랬더니 토요일과 주일은 세탁소 문을 닫기 때문에 문제될 것은 없지만은 주일 예배가 문제였죠. 그리고 그달 부부는 헌금위원이었습니다. 헌금위원. 아내가 남편에게 주일에 놀러가는 것도 좋지만은 우리가 헌금위원이 아니냐, 그래 빠지면 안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했더만은 남편이 가음을 꽉 지르면서요. 늘 놀러가는 것도 아니고 모처럼 스트레스 풀기 위해서 가자는데 웬 말이 그렇게 많아? 이렇게 하면서 특유의 한국 남성의 그 돌발적인 언행을 한 거예요. 세탁소에서 정말 나 쓰러지는 꼴 볼래? 헌금위원은 우리가 빠지면 뭐 딴 사람이 하면 되지. 꼭 우리가 해야 되나? 그리고 우리가 헌금위원한다. 그 돈이 우리 돈이야? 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요. 아이들. <laughs> 예. 아이들한테 가자고 하니까요. 예, 두 아들 녀석이 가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자기는 주일날 친구들과 만나야 되고 주일에 자기가 기도라고 그러면서 안 간다 그랬어요. 참 이쁘죠, 애들이. 예, 중학교 1학년이고 하나는 초등학교 5학년인데. 자, 금요일 저녁 퇴근 후에 목적지를 떠났습니다. 예, 맥주, 양주, 불고기, 그리고 뭐 골프채, 낚시도구 다 챙겨가지고 낮에는 골프 치고 밤에는 낚시하고 즐겁고 행복한 휴가였습니다. 주일도 하루 종일 골프를 쳤어요. 예, 월요일은 또 출근해서 일을 해야 되니까 저녁 식사 후에 늦게 떠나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 세탁소 집사님이 계속 술을 마시니까 옆에 있는 친구들이나 또 가족들이 말렸어요. 아, 이 사람아 밤에 운전하고 가야 되는데 술 너무 마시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이 집사님이 나는 술을 이까지 이거 먹어가 취하지도 않아. 그리고 운전은 내가 막 몇십 년 했는데 그거 눈 감고 해. 막 이러면서 계속 술을 마십니다.
자, 술이 짝뚝 취해가지고 운전을 하려니까 아내가 불안해가지고, 여보, 내가 운전할게, 내가 운전할게. 쓸데없는 소리. 당신 나 못 믿어? 지금까지 그렇게 운전, 예? 내 술 먹고 하도 어제 소화가 난 거 한번 봤어? 막 이러면서 고집을 피우고, 운전했어요. 운전하니까 이 차가 말이죠. 자기는 똑바로 가는데 사람이 술이 취하니까 차도 술이 취한 거야. 삐뚤삐뚤삐뚤. 그러니까 뒤에서 미국 경찰들은 딱 숨어 있어요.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불 꺼놓고 숨어 있다가 갑자기 그냥 웽웽 하고 그냥 삐뽀 삐뽀 하고 그냥 불을 팍 켜고 따라오니까 이 사람이 너무 놀래가지고 주황 분리대를 팍 받고 죽은 거예요. 제가 시무하던 헤브론 나이트 처치의 교인 얘기입니다. 굉장히 마음이 아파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25년 전의 얘기입니다. 두 아들은 고아로 남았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초상집에 가가지고 초상을 치르면서 하는 말이 뭐냐? 주일에 안 갔더라면은 이런 얘기를 해요. 참 좋았을 텐데 왜 주일날 그렇게 놀러 갔을까? 믿는 사람들이라면은 당연한 거죠. 주일이라고 해가 서쪽에 뜨는 것도 아니고 돈이 쏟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똑같은 날입니다. 그러나 이날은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을 예배하는 날이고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린 날입니다. 이사야 58장 13절을 보면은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 여기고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면 내 오락을 굳지 아니하면 사사로운 일을 하지 아니하면 복을 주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을 주겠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나 또 가정이나 가족들이 복 받으려면은 주일 성수를 잘 지켜야 됩니다. 그게 우리의 신앙의 열매라고 할 수 있죠. 이제 또 마지막으로 하나 전도입니다. 전도. 전도 그러면 벌써 인상부터 찡그린 분들이 많으신데 교회 다니면서 여러분들이 전도는 필수적입니다. 고린도전서 오늘 9장 16절에 보니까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은 입니다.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전도는 반드시 깊이 읽고 해야 되는 의무 있고 선택사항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복음은 good news죠. 그러니까 이 good news란 건 좋은 소식, 좋은 소식. 여러분들도 이웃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야 된다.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고 여러분들이 도와주고 또 여러분들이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이 good news가 여러분들 입에 달려 있어야 된다. 세상에는 얼마나 나쁜 뉴스가 많습니까? 얼마나 가짜 뉴스가 많습니까? 얼마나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걱정 근심케 하는 뉴스가 많습니까? 우리는 어디를 가든 간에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 오늘 바울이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미친다고 했고, 칼빈은 가르치는 것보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더 소중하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 이렇게 칼빈이 해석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러시아가요, 원래 기독교 국가죠. AD 9세기에 복음이 들어갔고 순교자도 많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1917년대 공산당 혁명이 일어나면서부터 상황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때나 지금이나 공산주의는 유물주의고 무신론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믿고 창조주로 믿는 기독교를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1937년에 그들은 개정 헌법을 개정하면서요, 종교 신앙의 자유는 보장한다. 종교 신앙은 보장한다. 지금도 러시아에는 정교회가 많아요. 종교는 보장해요. 신앙은 보장합니다. 그러나 절대로 전도를 하거나 포교의 자유는 주지 않았어요. 절대 전도하면 안 된다. 전하면 안 된다. 믿으려면 너희들만 믿으라. 이렇게가 탄압을 했어요. 전도를 안 하니까 교회가 문을 닫게 됐어요. 그 많던 교회들이 다 문을 닫았어요. 전도를 안 하니까, 못하게 하니까. 전도하면 법에 어겨져 가지고 감옥에 가고 박해를 받으니까. 그래서 숨통이 막힌 거예요. 만일 그때 러시아 교회가 생명 걸고 저항하고 전도했다면 세계 제1의 국가로 지금 발돋움했을 거예요. 근데 전도를 못하게 했고 죽을까봐 전도 안 했습니다. 그 결과로 교회는 고사되고 국가는 추락했다 이거죠.
이 이야기는 러시아 교회만의 이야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가 미친다고 했고 칼빈은 저주를 받는다고 해석했습니다. 전도는 내가 믿는 예수님, 내가 만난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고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불쌍한 영혼들 옆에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서 사랑으로 전하는 것을 우리가 전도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도의 방법은 간단합니다. 대상을 품고 기도하라. 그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합시다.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기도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영혼을 반드시 흔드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면은 그 영혼은 반드시 오게 되어 있다. 네, 여러분들이 교회 다니면서 하나님 믿으면서 한 번도 전도 안 해본 사람도 있고요. 제가 놀란 게 어떤 권사님은 40년 신앙생활 했던데요. 단 한 번도 전도를 안 해봤대요. 생각도 안 해봤대요. 가령 그 사람이 구원의 문 앞에 설지 못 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전도는 예수님을 알리고 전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전화로, 이메일로, 편지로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이렇게 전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는 만나야 됩니다. 만나서 차도 마시고 식사도 하고 예수 이야기도 하고 교회 이야기도 하고 목사님 이야기도 하고 여러분 이야기도 하고 일단 만나야 됩니다. 만나서 여러분들이 자꾸 자꾸 전해야 된다. 네 번째는 우리 새생명교회로 인도합시다. 할렐루야. 될 수 있으면은 우리 새생명교회로 인도하고 그게 여의치 않으면 아무 교회라도 하여튼 믿음을 가지고 나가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이 전해야 되겠다. 자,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포기하지 맙시다. 아시겠죠? 포기하면 안 됩니다. 여기 은혜성산교회에서 저를 따라서 춘천까지 오신 우리 성도님도 계시지만은 예전에 은혜성산교회 초창기에 어떤 분이 성남에서 광주로 이사 오면서 우리 교회에 은혜성산교회에 다니게 됐어요. 다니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산 위에고 전원교회고 성도들하고 이 교제도 잘 하고 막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너무 좋아서 이제 전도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참 전도를 잘 하시더라고요. 근데 바로 옆집에 있는 사람이 하나 걸렸어요. 이 사람은 아주 강팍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전도를 하려고 그러면 문도 안 열어준대요. 그래서 문을 두드리고 얘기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당신은 공해다. 예, 하나의 세상에 오염된 사람이다. 왜 믿기 싫다, 가고 싶지 않다고 난리를 치는데 왜 자꾸 나를 귀찮게 하느냐. 경찰에 고발하겠다. 응? 뭐, 응? 스토커 다니고 왜 자꾸 따라다니고 자꾸 교회 가자가느냐. 오지 마라. 이러면 이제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 다 두 손 들고 에이 하고 안 갑니다. 근데 이 사람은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하고 끝까지 그 집을 자꾸 찾아가는 거예요. 날이 되면 뭐 떡도 가져가고 뭐 또 무슨 행사가 있으면 같이 뭐 얘기하자 그러고, 이 사람은 더 반감이 커져가 막 그냥 예? 예, 아주 반발하는 그런 입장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자고 나니까 이사를 가버렸어요. 소리도 없이. 그래가지고 예, 이분이 이상하게 그런 사명감이 생기더래요. 동사무소 가서 주소를 뒤져보니까 <laughs> 예, 옛날에 자기가 살던 성남시로 이사를 간 거야. 성남하고 광주는 가까워요. 한 30분 거리니까. 그래서 이 사람도 그 사람 사는 동네로 전세로 갔어요. 전도하기 위해서. 그랬더니 <clears throat> 내가 지금까지 58년 동안 살았지만 당신처럼 질긴 사람은 처음 본다. 응? 교회 나가주면 될 거 아니냐고 하면서 억지로 그렇게 끌려서 나왔어요. 예. 할렐루야.
아멘.
예. 내가 이름은 밝히기는 뭐 하지만은 그렇게 해서 예, 교회 나와서 안수집사까지 된 분이 계세요. 참 대단하죠? 예. 절대 뭐 하지 말자?
포기하지 말자.
옆 사람한테 한번 합시다. 전도는 절대 포기하지 맙시다.
전도는 포기하지 맙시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